예은아, 눈이 왔어? 팔팔 눈이 옵니다. <laughs> 움직여. 아빠 잠깐 예은이 눈 만져봐. <gasps> 너무 차가워. 던져. 엄마한테 던져봐. <laughs> 예은아, 안 되겠어. 잠깐만. 발로만 만져. 오, 폭신 폭신. 예은아, 그만 그만. 눈 들어간다. 눈 들어간다. 너무 많이 하면 안 돼? 조금만. 됐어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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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눈 들어가잖아. 바지에 눈 들어가면 톡톡. 예은이 콩콩 해봐. 콩콩 콩콩콩. 예은이 가자. 사진 한 번만 찍고 가면 안 돼, 우리 셋이서? 아, 눈이 세상에 이렇게 오냐. 엄마가 머리를 안 묶었구나. 제대로. <laughs> 우리 애기만 찍어줘야지. 털어, 털어.
가자, 가자, 가자.
털어. 아빠한테 태워주세요. 해. 아빠랑 사진 찍어. 아빠랑 엄마 사진 찍어줄게. <laughs> 오, 오. <laughs>